이제 얘네들 만들 거예요. 등 뭐라고 하지? 등. <laughs> 걔네들 등꽃. 등꽃. 색깔이 새노란색이면 예쁠 것 같은데 다 썼어요. 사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나. 자, 이렇게 되고 여기를 잡고, 원형뜨기 힘드신 분들, 자, 여기 잡고 이렇게 넣고 넣고 빼고 빼고 하나 넣고 빼고, 어이, 아이고 죄송. 하나 넣고 빼고 빼고, 둘, 셋, 넷, 다섯. 등 한 단으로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원형뜨기 5코 끝인데 이렇게 쭉 잡아당기고 이렇게 더 바싹 바싹바싹해 바싹바싹해 하고 바싹 하고 하나, 둘, 셋, 넷, 5개. 저 지금 잘 돼가고 있죠? 잘 돼가는 것만 엄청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또 저번 영상을 <laughs> 하겠는데 저 핀트 잘 나갔나요? 근데 지금 아무도 없는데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5코 있는 데서 여기서는 뺐어요. 그냥 빼버려. 빼뜨기. 빼뜨기라고 할걸요? 그러고 나서 적당한 위치를 탁 커팅 하고 이렇게 이게 등꽃, <laughs> 등꽃이라고 등꽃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4개를 만들어야겠죠. 근데 제가 준비성이 그렇게 철저한 애입니다. 그래가지고 4개를 미리 빠밤 준비해 놨어요. 4개를 똑같이 5코 원형뜨기 한 거 4개를 그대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여기 등짝에다 붙이는데 이런 실을 쓸 거예요. 아, 예, 이런 바늘을, 돗바늘이라고 해요. 돗바늘.
왜냐면 이렇게 이거를 써야 되는 이유가 이 실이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딱히 제가 그린 거 있긴 한데 여기 맨 위에 정수리에 하나, 아니 정수리 앞쪽에 여기 부분에 넣고 시작할게요. 이건 별도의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쁘게만 연결하면 됩니다. 별도의 그게 필요치 않으니까 딱히 재미없을걸요? 이거 딱히 연결하는 게 연결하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연결하는 거 재미없을걸요? 진짜? 또 잡소리 할까요? 잡소리? 잡소리라고 하면 안 되겠다. 아무튼 하나만 연결해보고 나머지는 또 재미없으니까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군데로 실이 나눠져 있으니까 정수리에 여기는 꽂아줘야겠다. 그래서 연결해야 되지. 이렇게 해서 뒤쪽도 아름답게 연결을 합시다. 비가 다시 오고 있네요. 비 오니까 부침개 먹고 싶다. 부침개. 엄마가 해주는 김치 부침개. 제가 하면은 진짜 노맛이더라고요. 진짜 맛이 없어요. 정말 최고로 맛이 없어. 사 먹어야 돼. 모든 음식은 사 먹어야 돼. <laughs> 자, 이렇게 등짝 하나가 완성이 됐죠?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붙여주는 거를 똑같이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올게요. 어차피 이거는 뭐 특별한 기술을 요하는 것도 아니니까 이건 등짝은 이따 붙여주고 오고, 이게 다리 이게 4개잖아요. 4개, 4개.
4개를 만들어주는데 우선 하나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요렇게. 근데 이게 원형뜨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 방법을 쓰세요. 제가 하는 방법보다 이게 더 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둘이 돌려가지고 집어넣고 빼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리는 네 코만 할게요. 네 코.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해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 실을 잡고 빼면 이게 줄어드는 실이 있거든요. 걔를 요쪽 당긴 방향으로 당겨줘요. 그러면 다른 실이 줄어들거든요. 이런 식으로. 신기하죠? 왜 이렇게 실이 얇은 느낌이지? 이렇게 돼서 바싹 당겨주세요. 바싹. 그리고 이 나머지 실을 또 바싹 당겨주세요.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 그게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처음에 한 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코에 요거를 집어넣고, 이게 더 뻑뻑하네. 그런 이 방법이 더 뻑뻑해요. 이렇게 해서 넣고 빼요. 이어뜨기 안 할 거예요. 그러고 넣고 뺐어요. 그러고 기둥코를 한번 해주고, 그리고 기둥코하고 이 뺐던 코예요. 그 다음 코를 집어넣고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셋, 어이, 넷. 저 잘 하고 있어요? 또 물어봤네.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제일 헷갈려. 셋, 네 코 있죠? 네 코. 네 코 다음 코 있죠? 그게 기둥이에요. 이게 기둥이거든요. 기둥에다가 넣고, 기둥코에 넣고, 잘 안 들어가요. 기둥코가 빡빡해서. 아이고, 저희 남편이 왔네요. 잠시만요.